그냥 좀 편하게 오셔가지고 같이 얘기하시고 그냥 네, 편하게 오세요.
단골 될 거예요, 아마.
그래서 네,
퇴근길에 한 번씩 들릴게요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눈을 뜨면 생각나요. 채우는 햇살처럼 그대란 이름이 내 맘을 설레게
어디로 가실 거예요? 노들길 타고?
아니, 아니, 사무실 가야 돼.
아, 사무실로? 네. 어디로 가요?
저는 저 집에 갑니다.
집 어디 쪽으로 가요, 그러면?
저, 저, 저 신림동 쪽.
신림동 쪽으로?
그, 그 예술의 전당 쪽으로.
아, 아, 맞아, 맞아. 예술의 전당 쪽으로.
예술의 전당 가가지고 남부전 하나 타고 가요.
그럼 얼마나 걸려요, 거기까지는?
거기 가면 한 이십 분, 이십 분 조금 더 걸릴까요?
이십 분 더 걸려요? 나 쫓아가려고. 아니, 갔다가 저는 그냥 복귀하면 돼요. 어차피 거기 다 아니까. 어?
완전 집이랑 반대 방향이신데.
어, 알아, 알아, 알아.
그냥 갔다가 거기서 유턴해갖고 나오면 돼요, 다시.
어. 네네네네네. 아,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. 이런 시간이 있을까 또? 아니, 근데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모였어?
우리 처음 마주했던 그곳에서, 그 동네에서 우리 같이 걸어요. 가벼운 발걸음 눈부시게 밝은 저 하늘도 미소 짓는 그대 얼굴에 가려 보이지 않아. 이따 우리 거기서 만나요. 눈을 감으면 아련히
그래도 이렇게 짧게라도 라이딩 하니까 좋네. 또 이때 아니면 또 한참 걸릴 것 같아가지고, 그냥. 아, 아, 밤새. 제가 픽업해드리는 걸로. <laughs> 음.
우리 처음 마주했던 그곳에서, 그 동네에서
자, 여기는 예술의 전당. 여기서 차량 확인하고요.
밝은 저 하늘도 미소 짓는 그대 얼굴에 가려 보이지 않아. 이따 우리 만나고 헤어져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 거기서 만나요. 우,
아, 이 박스 엔진.
거기서 만나요.
아, 막 쥐어짜면서 따라오고 있습니다. 아,
거기서 만나요.
어, 제가 사천, 사천삼백삼십팔. 저번에 한겨레 한번 가고, 그 다음에 이래저래 좀 간 것 같아요. 얼른, 얼른 같이 한번 어떻게, 어, 옆에 까마로. 어, <laughs> 쏘는 분들이 많네요. 배기음이. 어, 막 포르쉐. 조심해야겠어. 네, 맞아. 여자친구가 빨리 같이 타자고 얘기 안 해요? 아, 근데 좋은 곳을 가면 괜찮잖아. 어디?
매일 아침마다 눈을 뜨면 생각나요. 내 방 안 가득히 채우는 이 햇살처럼 그대란 이름이 내 맘을 설레게 해. 아마도 그대 모를걸. 옷장을 열어서 이것저것 입어보고 휴대폰을 집어 문자랄까 전화랄까 이런 적이 없어서 조금은 떨리는 내 마음 가다듬고서 숨 고르고 그대 번호 누르네. 거기서 만나요. 그대와 나 처음 만났던 우리 처음 마주했던 곳에서 그 동네에서 우리 같이 걸어요. 가벼운 발걸음 눈부시게 밝은 저 하늘도
서울대 쪽까지 가셔가지고 일 등 하시면 이제 저는 좌회전해서 들어가야 되겠어요.
그대 얼굴에 가려
이쪽으로 모임이 있어가지고 많이 와봤어요, 이쪽에. 예, 예. 그래가지고. 그 다음에 막, 아, 오케이. 출발! 아, 이렇게 하면 미행하는 건데. 조금만 더 갔다가 돌아 나올게요. 어차피, 예.
그래서 두 분이다.
예전에 알던, 알던 동생이 서울대 그 연구원 쪽에 있어가지고 그쪽 안에 또 살았어요. 가족이. 그래가지고.
거기서 만나요. 그대와 나 처음 만났던, 우리 처음 마주했던 그곳에서, 그 동네에서 우리 같이 걸어요. 가벼운 발걸음 눈부시게 밝은 저 하늘도 미소 짓는 그대 얼굴에 가려 보이지 않아. 이따 우리 만나고 헤어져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도
오랜만이네.
이 안쪽이라서 도서관 쪽이라서.
아, 진짜 오랜만이다, 여기. 오랜만에 와봐요. 기억이 나. 새록새록.
우, 거기서 만나요. 우, 거기서 만나요.